안녕하세요. 태극도령 인사드립니다. 삼 부 시작됐습니다. 연예인 팔자, 기생 팔자, 무당 팔자. 음, 왜 똑같은 것인가? 아, 설명을 일 부, 이 부까지 예, 아주 어, 계속 했고요. 음, 그 다음에 이 연예인 팔자, 기생 팔자, 무당 팔자는 대부분 정신병이 좀 있다. 대부분 우울증이 좀, 음, 있는, 어, 그 직업군이다. 어, 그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연예인도 못 뛰고 기생도 못 뛰고, 어, 무당도 못 뛴, 음, 그 비슷한 일반 사람들이 있는데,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떻게 그 마음과 정신을 컨트롤하고 다스릴 거냐. 아, 그 얘기 이제, 예, 하느라고 일 부, 이 부까지 했고요. 일단은 신기가 있고 이제 그런 우울증이나 이런 신병이 있는 사람들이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는, 그 사람들 어디 점 보러 가면 다 무당하라고 그래요. 어디 점 보러 가봐요. 다 신기 있다고 무당하라고 하지. 그렇게 해서 무당된 사람들 뭐 많아요. 그럼 대한민국에 아마 뭐 오십 퍼센트 정도는 뭐 먼저 번에도 뭐 지난 편에도 얘기했지만 대부분 화류계 출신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무당들 반 정도는 두 명 중에 한 명, 세 명 중에 무조건 한 명은 술집에서 일하던 사람들이에요. 무당. 예. 그 나이 먹고, 어? 나이 먹어서 술집에서 팔리지는 않고, 어, 배운 거는 없고, 일찍부터 까져갖고 집 나와갖고 술집 땡기다가 나이는 먹어갖고 사십 대 돼서 사십 중반 돼갖고 술집에 가갖고서 뭐, 어? 매니저도 못 되고 실장도 못 되고 마담도 못 되고 나이는 먹어서 뭐 손님들이 찾지는 않고, 어? 할 게 뭐가 있습니까? 그러다가 전보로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면 너도 우리 같은 팔자다, 신기가 왔다 해갖고서 신 받아줘갖고서 선무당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음. 그래도 그렇게 해서 양심적으로 사는 무속인이 있는가 하면 반 정도는 또 사기꾼이에요. 예, 술집에서 돈 많은 오빠 돈 빼먹던 거, 돈 쓰게 만들던 그 습성을 못 버리고서 사람들 돈 빼먹는 그런 불량 무당이 된, 에, 무당이 또 많단 말입니다. 그게 쉽게 말하면은. 그래서 그것도 이제, 에, 문제인 거지요. 아무나 이제 이렇게 우울증이나 뭐 좀 이런 게 있다고 해서 아무나 무당을 만들어 버리는 거, 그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무당을 만들었다, 만들었다, 만들어주는 사람도 문제지만 그 무당들 이야기 듣고 신을 받은 그 당사자도 문제인 거예요. 근데 더 비중을 두면은 그 상담을 해준 무당이 더 문제가 많죠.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왜냐면 이런 말 저런 말 다 뭐 얼르고 달래고 뭐 겁주고 해갖고서 무당을 만들었을 거니까. 응? 대부분 레파토리가 네가 신 안 받으면 네 자식한테 내려간다. 이게 십중 팔구 구십 퍼센트 레파토리입니다. 어? 니네 엄마가 안 받아서 네가 신 받, 네가 신기가 왔다. 그런 거. 네가 신기가 있어서 인생이 힘들고 이혼하고 뭐 이렇게 뭐 가정 꾸리지 못하고, 어? 일찍부터 뭐 화류계 생활을 한 거고, 어?
네가 이 무당길을 안 가면 이게 네 아들한테 가든지 딸내미한테 간다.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뭐 자기 자식한테 신기가 내려간다고 하는데 자기가 살아온 인생이 험난하거든요. 거기에 걸려서 대부분 무당 할게요. 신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오천만 원, 칠천만 원 막 부르면 그건 이제 막 여기저기 돈 만들어갖고 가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진짜 무속인으로서 정직하게 갈 수 있는 사람인지 정확하게 알아는 봐야죠. 몇 군데 봐야 돼요. 정확하게. 그리고 신기가 왔나 안 왔나는 본인이 또 느껴야지 되는 거고, 본인은 신기가 온 줄도 모르고 느끼지도 못하는데 무당들이 점 보러 갈 때마다 너 신기 있어 무당 팔자야 한다고 해서 신 받는 바보 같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 바보예요, 바보. 응? 자기는 신기가 온 줄도 느끼지도 못해. 근데 점 보러 가면 무당들이 다 무당 팔자라는 거예요. 무당들이 아무리 무당 팔자라고 해도 자기가 느끼지 못하고 있으면 신기가 없는 거예요. 그냥 팔자 자체가 힘든 팔자여서 그런 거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아무튼 신기가 있고 신병이 좀 있고 우울증이 있는 분들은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좀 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어, 기도를 하시면 됩니다. 기도. 근데 이제 어떤 그 무당들이 유튜브 찍어 놓은 거 보니까 저 소리 좀 조금만 한번 켜줘 보세요. 잠깐 켜줘봐요. 집에서 그냥 확 켜요. 네.
합니다. 정치금보살님께 합니다.
집에서 이런 염불을 틀어놓으면 귀신이 온다. 어? 그렇게 유튜브 방송을 찍어놓은 그 정신 나간 무당도 있더라고요. 그 정신 나간 무당입니다. 저 염불 소리는 이 목탁 자체가 사귀, 사악한 기운을 누르고, 예? 그리고 저 염불소리의 목소리는 영인 스님이라는 분의 스님의 목소리인데, 부처님의 육성을 제일 많이 닮았다. 염불하기 제일 좋은 목소리 톤을 가졌다. 트로트 가수는 트로트를 부르기 위한 음, 성대, 목청이 있는 사람이 있죠. 그죠? 그거와 같이 염불을 제일 잘하는 목소리 톤을 가진 분이 영인 스님입니다. 예? 부처님 성량과 목소리와 가장 비슷하게 타고났다. 저분은 열심히 도 닦고 기도를 해서 목소리를 받은 겁니다. 염불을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부처님의 기운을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원력을 받은 거예요. 저분이 아기 때부터 어, 뭐 저런 목소리를 가지고 나왔겠습니까? 출가해서 머리 깎고 승복 입고 도를 닦고 열심히 염불하고 막 하다 보니 목청이 염불 소리로 터져서 저렇게 씨디를 만들고 테이프로 만들어서 우리 같은 사람이 듣고 살게 되는 건데, 어, 저는 거의 뭐 이 무속인 되기 일보 직전부터 저 소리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염불 틀어놓는 소리가. 저는 어, 염불을 계속 틀어놨습니다. 다쳐서 뭐 몸이 안 좋아서 건강이 안 좋아서 병원 생활할 때부터 저 염불을 틀어놓고 있었고, 병실에 마음이 편안해지니까. 그리고 상담할 때도 어, 저렇게 조그맣게 틀어놓고 있고요. 이렇게 유튜브 촬영할 때도 저 염불을 항상 천수경이라고 하죠. 천수경, 반야심경 들어간 거 항상 틀어놓고 상담합니다. 상담하는 그 목소리에 방해가 안 될 정도의 크기로 조용하게 틀어놓습니다. 여러분들 커피숍에 가면 음악 소리 조용하게 나오잖아요. 가까운 거리에서는 대화하기 좋잖아요. 음악이 흐르는 카페에서 좋은 친구와 좋은 사람들끼리 만나서 대화하는 거 좋잖아요. 조용하게 음악이 흐르는 곳에서 그거와 똑같아요. 조용하게 조그맣게 염불소리 틀어놓고 저는 상담을 이렇게 하기 때문에 항상 저 소리는 듣고 있습니다. 음, 저는 저 소리를 부처님의 소리라고 생각하고 항상 듣고 있습니다. 왜 항상 듣느냐? 상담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거짓말도 할 수 있고 욕심도 낼 수 있고 어, 자기 마음도 자기가 마음대로 컨트롤 안 되는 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천변 도심한다고 하죠. 예? 하루에도 천 번을 더 변한다는 거야. 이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좋았다 흐렸다 날씨처럼 하늘의 날씨처럼 이랬다 저랬다 오락가락하는 게 사람 마음이에요. 돈 욕심 안, 내, 안 내다가도 내일 모레 돈 나갈 거 있고 그러면은 갑자기 이, 이, 좀 순진한 것 같으면은 사람이 왔을 때 돈 욕심을 내서 후려치는 게 무당이에요. 저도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내가 뭐 천지도통을 한 도인도 아니고 도를 닦으면서 살아가고는 있지만 마음을 다스리면서 죄를 안 짓고 살아가려고 노력은 하고 있지만 사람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죄를 짓는 게 인간인데. 그래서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항상 참회하여 주시옵소서. 산에 갔을 때 기도할 때 그게 처음 그게 들어가는 거예요. 알고도 죄를 짓고 모르고도 죄 짓는 거예요. 어? 자기도 모르게 무심코 한 얘기에 남이 상처받으면 죄진 겁니다. 말 조심해야 돼요. 입 조심해야 되고 남의 소문과 허물 들춰내고 또 거짓말하고 살붙이고 들은 거는 요 정도 수준인데 자기가 그 막 살붙여갖고 막 이 정도 수준으로 뻥튀기 해갖고 다른 사람한테 전달하고 그거 엄청난 구업입니다. 입구자. 입으로 지은 지, 죄업. 무당들이 이 죄업을 엄청 많이 짓고 있어요. 구업을. 거짓말, 이간질. 예? 그냥 신만 받아서 그래요. 신만 받아서. 그렇다고 해서 신이 온 것도 아니고 내리 드립다 마음 수행은 안 하고 드립다 그냥 신꾼만 시켰으니 이 무당들이, 예, 학벌도 짧고 어? 화류계 출신인 무당들이 뭐 제대로 어? 깊이가 있겠어요?
단순 무식이지. 그러니까 무당 돼서도 공부하고 익히고 깨닫고 책 좀 보고 해야 되는데 그런 건 안 하고 그냥 굿 따먹고 돈 따먹고 먹고 살 국면, 국리만 하다 보니까 어? 자기 자신은 컨트롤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기하고 질투하고 어? 어떤 법사랑 무당이랑 다니면은 저거랑 둘이 붙어먹었네 어쨌네 보지도 않은 거 소문내고 막 에? 별지랄 다 합니다. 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 저 단골로 오던 어, 그 정땡 무슨 훈이라고 있어. 나한테 아주 이천 년도부터 다니던 그 총각인데 걔는 나한테도 점을 보러 왔었지만은 부적, 부적으로 단골이었죠. 일 년에 해마다 부적을 써갔어. 어. 그게 뭐 길거리 다니면서 뭐 이렇게 이제 물건 팔고 하는 어, 남자인데, 근데 그 남자가 이제 나한테 점 보러 왔다가 문이 닫혀 있고 산에 갔을 때 문 닫혔으면 그 동네에서 이제 점을 봤나 봐요. 그 문에, 그 동네에 이제 처녀 뭐 보살 써져 있으니까 들어갔나 봐. 여름에. 이 들어갔더니 여자가 어? 한복도 입은 것도 아니고 그 월남 치마인지 펄렁펄렁하는 치마 입고 있다가 누워서 자뻗어서 자다가 이 남자 손님이 오니까 점을 본 거예요. 근데 갑자기 점 보다가, 이거 있던 실화입니다. 점 보다가 어? 그 남자가 조금 뭐 이렇게 똑똑하고 뭐 그렇진 않거든요. 똑똑하긴 한데 약간 좀, 어, 옛날 충격받아서 놀래갖고 이 정신이 좀 약간 좀 어리버리 좀 살짝 합니다. 남한테 해코지는 안 하는데 조금 약간 어리버리한 성향이야. 누구 괴, 괴롭히고 공격하고 하지는 절대 안 합니다. 착해. 근데 약간 어리버리해. 좀 맹하고. 근데 딱 보니까 이제 대화하다 보면 그거 느껴지니까 그 무당이 그 남자한테 저녁 때 무렵이니까 여름에 심심한 찰나에 노래방 가자 해서 어? 노래방 가서 놀았대요. 나중에 그 남자가 와서 나한테 얘기를 해줬어. 그때 왔더니 도령님 없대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 그래갖고 없어갖고 저기 저기 여기 앞에 처녀보살집이라고 해서 들어갔었죠. 그랬더니 가서 또 있었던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랬더니 자고 있더래요. 누워서. 여름에 막 늘어졌지. 그러다가 아무튼 점 보고 이렇게 하다가 그 여자가 심심했나? 어? 노래방 가자고 그러더래요. 이 남자 얘는 어리버리하니까 어? 노래방 가자니까 좋다고 간 거야. 노래방 갔더니 거기에서 이제 맥주 시켜서 먹더래요. 그래갖고 신나게 놀고 뭐 노래 부르고 놀았다나 봐. 어? 그러더니 거기에서 이제 그 노래방 그 안에서 그 머스마 그 손님을 이 무당이, 예? 따먹은 거예요. 그런, 그런 짓도 합니다. 심심하다가 남자 손님이 왔는데 전 보다가 어? 그 앞에 노래방으로 끌고 가갖고서 맥주 먹고 술 마시고 노래방비 네 개 만들고 술값 네 개 만들고, 어? 그래서 그 남자까지 술 먹고 노래 부르고 남자도 따먹고 지는 돈 안 들이고 복채는 받았고 이런 무당들도 있단 말이에요.